자기 설비는 자기가 책임진다.
전기부만의 열정과 패기를 통해서
가장 중요한 일은 최초 수전인데요.
원활한 의사소통과 협동심.
Seagulls flying overhead. And I was down in the sand.
강릉발전본부는 사실 그 운영되는 발전소가 아니고 이제 건설 중인 발전소입니다. 이제 저희가 처음 조직이 생긴 것은 한 1년 6개월 전에 21년 작년 1월경에 이제 처음 생긴 조직이에요. 민자발전이라 그래서 이 발전소의 주인이 우리 한국남동발전이 아니라 그 GEP라고 이런 회사가 있고, 우리는 그 중에서 현재 건설 중에 시운전 쪽 분야를 용역을 받아서 수행하는 그런 조직입니다. 그 전기 설비를 현재는 시운전하는 그런 일을 하고 있고요. 향후에 저희가 이제 9월 정도 되면 1호기가 준공을 합니다. 그렇게 되면 그 이후에는 저희가 이제 운영을 하게 되는데, 저희 부서는 그 전기 설비를 잘 운영하는 그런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직원들이 이제 처음 신입 직원이 많다 보니까 사실 실무 지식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많이 좀 부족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좀 신경 쓰고 있는 것은 우리 직원들한테 좀 뭐 공부하라는 의미도 있고, 자기 설비는 자기가 책임진다라는 자세로 열심히 노력하면서 자기 맡은 바 일을 다 하는 게 저희 부서 모토입니다.
Last summer, you were holding my hand. Last summer, you were laying in my bed.
강릉본부 전기부에서 가장 이제 처음으로 하게 되는 일 중에 가장 중요한 일은 최초 수전인데요. 최초 수전에서 이제 하는 이유를 저희가 말씀드리면, 이제 보통 발전소에서 전기를 생산한다고 생각하시는데, 이제 생산하기 위한 이제 동기기들을 돌려야 됩니다. 이제 그걸 위한 이제 수전을, 이제 역으로 수전을 받는 거죠. 그걸 하기 위해서 하는 행위가 이제 최초 수전이었고, 간부님들 열심히 해주셔서 무난하게 진행된 것 같습니다.
I'm not even mad, I need you more than I should. I feel like I'm dying. Oh, and I found heaven in your eyes. Tell me it's
전기부의 최고의 강점은 원활한 의사소통과 협동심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소통의 자리를 통해서 저희 구성원들끼리, 부서 내 동료들끼리 화합이 이루어지고 끈끈한 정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이를 통해서 한마음 한뜻으로 저희 강릉발전본부 내에 최고의 팀워크를 만들어가는 것이 저희 전기부의 최고의 강점이자 차별점이라고 생각합니다.
Love me electric, Found heaven.
올해 꼭 이제 달성하고자 하는 목표가 크게 세 가지 정도가 있는데요. 신뢰성 있는 전기 설비를 확보하는 게 첫 번째 목표입니다. 그 두 번째는 강릉발전본부는 시공과 시운전이 같이 이루어지는 상황이라서 건설 단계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또 안전한 시운전 현장을 확보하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또 세 번째는 저희 전기부는 시운전도 완벽하게 이루어 나가려고 하고, 또 이 저희 목표인 전국 품질 경진대회 대통령상을 수상하고자 전기부만의 열정과 패기를 통해서 전부 다 이제 그 모든 자기들의 역량을 지금 집중하고 있습니다.
전기부 사랑합니다.
Need always you. Yeah, you love me, yeah, you love me. Electric, electric. I love it how you love me a lot, love me a lot, love me electric.